인천 일 호선 임학역 앞쪽에 있는 대형 평수 빌라입니다. 방 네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. 주방과 거실은 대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, 방 네 개가 분리되어 있는 구조, 대형 평수 거실이 사천이 넘습니다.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나왔고요. 총 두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집 분양가를 많이 인하했습니다. 이쪽으로 포룸을 찾으신다면 한 번쯤 보시는 거 추천드리면서요. 이 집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. 네, 우리 집 거실부터 보여드리는데요. 거실 폭은 사 미터 이렇게 나옵니다. 티비 소파 자리는 넉넉하게 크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신 거 놓으시면 되겠고요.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른쪽에도 지금 안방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에어컨은 두 대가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막힘이 없는 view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거실에서 바라본 이렇게 주방 같은 경우 대형 평수입니다. 아파트 한 삼십팔 평에서 사십 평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냉장고 자리도 왼쪽으로 두 대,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주방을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의자 바로 놓으시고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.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. 주방 옆 베란다가 이 집의 장점입니다. 이쪽으로 세탁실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고요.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확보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. 주방에서 바라본 우리 집 거실 이렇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 대형 평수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방 네 개가 다 분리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굉장히 좋은 구조예요. 그 다음에 이쪽 거실에 있는 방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요. 요 바로 옆방이 이 번 방입니다. 삼천이백오십에 이천이백이 나옵니다. 굉장히 큰 방이에요. 지금 분양사무실을 촬영하고 있으니까 예, 요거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어, 성인 자녀분 쓰시는데도 큰 지장이 없으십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는 팬트리 공간도 준비되어 있어요. 방과 방 사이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 넉넉하게 깊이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청소기나 이런 거 놓으시는데도 큰 지장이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 안방이 위치되어 있는데요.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. 삼천구백에 삼천삼백 이렇게 나와요. 굉장히 큰 안방이 보유되고 있어요. 그리고 안방 채광창도 이렇게 막힘이 없습니다. 막힘이 없는 채광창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천정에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부부 욕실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. 해바라기 샤워기로 샤워 공간이 별도로 있고요. 세면기, 변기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
이렇게 거실 기준으로 방 두 개를 보여드렸고요. 이제 주방 기준으로 방 두 개를 어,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렇게 다용도실이 두 개 다 있습니다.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이천육백에 이천이백이 나옵니다. 방 사이즈는 넉넉하고요. 뭐 고등학생, 중학생 자녀분까지는 쓰시는데 큰 지장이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으로 주방 옆쪽에서 들어갈 수 있는 다용도실 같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이천칠백에 이천삼백이 나오는 방입니다. 여기도 성인 자녀분 쓰시는데 큰 지장 없으시고요. 이쪽으로도 넉넉하게 막힘이 없고, 어, 다용도실 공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보일러실 쪽에 위치되어 있어요. 방 네 개가 다 분리되어 있는 구조고요. 대형 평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메인 욕실. 메인 욕실이 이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메인 욕실 같은 경우도 샤워 공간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어요. 세면기, 변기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방 네 개, 베란다 두 개, 화장실 두 개, 대형 평수입니다. 실평수가 이십칠 평이 넘어가는 그런 대형 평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임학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주변에는 초중고등학교가 다 삼 분 거리 위치 있고요. 재래시장, 그리고 서울 출퇴근하시는데도 굉장히 좋은 위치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최저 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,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잔여 한 세대 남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